그렇게 다 똑같이 하면 정말. 아빠 빨리 앉아.
응, 응,
앉으라니까요.
응, 알았어.
혼자서 우리 시편 봐준다며. 응?
응, 응.
보내지 마. 아빠 빨리 앉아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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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앉아. 아빠.
와, 시아 잘했네.
다 났어?
You made it. You made it.
시아 샴푸에 쫄병을 해야지요.
예.
시아야.
그거 안 했잖아. 아, 어, 어.
시아야. 포를 뭐하게? 먹어. 포를 아직 못 먹어. 아무것도. 아무것도 못 먹어. 아직. 시아야. 그렇게 못 가, 포. 포 그렇게 못 가는 거야. 포는 뛰어넘는 거야, 한 개를. 포 여기밖에 지금 못 간, 여기밖에 못 가.
나 할 수 있어.
포 여기밖에 못 가. 아니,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, 가운데. 아무것도 없으면 못 가는 거야. 포 아직 못 가, 여기.
음, 그렇지.
여기를 못 가는 거야, 시아.
누나가 알려줘.
아니면 말을 여기다 놔가지고 여기다 놓으면 되는데, 말을 먼저 해야 돼.
응.
모자가 뭐야?
말을 먼저.
말을 여기다 갖다 놓으면 포가 한 칸 뛰어서 올 수 있지. 근데 아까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포는 그냥 차처럼 쭉 가는 게 아니어가지고. 그럼 여기다 했다? 그럼 누나 차례야. 자, 시아야. 포 여기 갖다 놓은 다음에 포 왕 지켜줘. 아빠야, 아니 시아야, 너야. 너 뭐 할 거야 또? 마 나가. 그럼 마 똑같이 저럼. 마 여기. 아, 여기다 놓으라니까. 거기다 못 놓는 거야. 쫄병처럼 앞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. 그러면 누나는 시아, 시아야? 응. 이렇게 할 거야. 시아야, 시아야, <laughs> 시아야.